제자 양육. 어, 그것도 사실은 빨리 한번 해야 돼. 그분 하시는 분이 권명옥 전도사님이라고 저한테 일 년에 꼭 몇 번씩 톡이 옵니다. 근데 제가 요즘 답을 안 해줘요. <laughs> 왜냐하면 뭐 답을 해줘봐야 제가 이래 부르기가 어려우니까. 그런 분들은 한번 답을 해주면 또 불러서 뭐 교제를 나누어야 되거든. 그래서 하여튼 우리 교회가 교육이 잘 되는 교회. 따라서 교육이 잘 되는 교회. 어. 교육이 잘 되려고 그러면 가르침을 잘 받아야 돼. 에? 뭘 잘 받아야 돼? 가르침을 잘 받아야 교육이 잘 되는 겁니다. 디다케. 에? 한번 읽어봐요. 시작. 디다케. 그 다음에 어, 네 번째로 코이노니아. 따라합시다. 코이노니아. 자 보세요. K O I V O R. 이 V가 아니고 이게 N. 따라해 N. N O N I A. 영어로 써버리면 이래요. 그러면 읽어봐요. 시작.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 뜻이 뭐예요? 이거 많이 들어봤죠? 교제. 따라해 교제. 이 교회 사명이 교제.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사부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돼요. 누가 중요해? 어, 친교부장이잖아요. 사부님이 그리 중요하다니까요. 어? 그리고 나 우리 정말 우리 김보양 장로님이 참 교회를 아시는 분이에요. 탁구도 김보양 장로가 시작했어요. 윷놀이도 김보양 장로 입에서 나온 이야기예요. 윷놀이에도 얼마나 그 재미가 납니까? 할렐루야. 오늘도 내려가서 윷놀이 한 판 할까? 에, 그거는 다음에 합시다. 뭐 맨날 윷놀이 하려고 그래. 에? 다음에 했으면 좋겠어요? 아이, 간보이 집사 뭐 꼭 뭐가 나와요? 어? 이번엔 누가 뭐가 한꺼번에 세 번 나왔더라? 어, 김충환 집사님이라고 아는지 알란가 몰라. 어? 어? 김충환 집사님 한 번 더 하고 싶죠? 뭐가 세 번이나 나와가지고. 나는 뭘 한 번도 안 했단 말이야. 어? 윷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아니, 그,
그 마하반야 그걸 안 했어야 돼.
<laughs> 야, 그거 해가지고 우리가 그때 일 등 했다, 이 사람. 그, 급한 우리가 일 등 했는데, 아, 그거 해서 한 건 아니구나. 막 넘어갑시다. 뭐 자꾸 그러냐. <laughs> 코이노니아. 따라해 코이노니아. 여러분, 교회는요, 교제가 잘 돼야 돼요. 왜 교회가, 교제가 잘 돼야 되냐면, 세상 교제 그거 쓸데없는 교제입니다. 가짜 교제입니다. 따라해 가짜 교제. 그 술로 하는 교제잖아요. 담배로 하고, 춤으로 하고, 뭔가 좀 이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교제. 이건 잘못된 교제예요. 따라해 말초신경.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다시 보세요. 사십이 절요.
이 장 사십이 절.
이 장 사십이 절 사도행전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서로 교제하고 그 다음에 떡을 떼며 교제, 떡, 이게요 교제입니다. 교제. 이 두 개가 다 교제. 떡을 떼고 또 교제하고. 그러니까 교회가 교제가 참 중요한 거예요. 오늘요 우리 교회 같은 이런 분위기가 앞으로 교회가 커져도 계속 지속이 돼야 돼요. 제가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 갈 거예요. 에? 앞으로 하여튼 교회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교회가 이사를 가고 이러면은 탁구장, 바둑 두는 곳, 장기 두는 곳, 또 무슨 배드민턴 하는 곳, 뭐 볼링 하는, 볼링, 어이구 주여. 볼링장까지 뭐 하여튼 좋다. 볼링 하는 곳, 뭐 하여튼 취미생활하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내가 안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뭘 안 만드는지 아세요? 술 마시는 곳은 안 만들 거예요. <laughs> 그런 거는, 에? 그러니까 가짜 교제를 하면 안 돼. 따라해 가짜 교제. 진짜 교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는 교제입니다. 뭐로 말미암아 하는 교제? 교회에서 우리가 같이 모여서 함께 교제하고 식사하고 떡을 떼고 나누고 하는 것이요, 얼마나 기쁘고 좋은 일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마음껏 놀고 교회에서 세상에서 노는 것만큼 놀아요. 어? 교회에서 어디서 노는 것만큼 놀라고요? 세상에서 하는 거 교회에서 다 하면 돼요. 에? 나쁜 짓 말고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교회에서 다 하면 돼요. 어? 그 사람 쳐다봐요. 교회에서 다 합시다 한번 해봐요. 에? 어디서 다 하자고요? 교회에서 다요. 왜 그 세상에서 해요? 교회에서 다 만들어가지고 하자고요. 어? 진짜 뭐 체육관이고 뭐고 교회에서 전부 다 만들어버려요. 교회 안에서 다 하면 되잖아요. 세상에 안 나가도 되잖아. 뭐 한다고 강서구청 뒤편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술 마시고 장구치고 북치고 춤추고 그럴 필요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교회 와서도 얼마든지 앞으로 여러분 젊은이들이 오고 이래가지고요 하면은 교회에서 막 율동도 하고 이랍니다. 김정길 집사 올라와서 율동 한번 할래? 잘 못해요?
최권사님.
최권사님이 할까?
네.
에?
정말 잘해요.
네 한다 또 자기는 안 하면서. 에? 하여튼 막 교회에서 막 율동도 하고 얼마나 좋니. 못할 게 없어요. 못할 게. 에? 수련회도 하고 포크댄스도 하고 뭐도 하고 포크, 따라 포크댄스. 포크댄스도 하고 딱 손잡고.
라이프 댄스는 없습니까?
에?
라이프 댄스.
무슨 댄스? <laughs> 라이브 댄스는 또 뭐예요?
포크 댄스는 없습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이런 교제가 잘 돼야 돼요. 교제가. 교회가 교제가 안 되니까 교회를 자꾸 떠나는 거예요. 세상에 좋은 게 있으니까. 옛날에 주일학교가 얼마나 대단했어요. 진짜요. 옛날에 제가 그 주일학교 교사할 때는요, 네? 북 딱 등에 메고요. 발에 뒤에 요 안 딱 <laughs> 치고 나가니까 애들이 줄줄줄줄 따라오더라고요.
근데 사모님이요, 우리 저 사모님이요, 애들을 앞에 천오백, 한 천오백 명을 모아놓고, 그때 우리 초장동교회 그 여름 성경학교를 하는데 아미 초등학교에서 했거든. 한 천오백 명이 와서 우리 사모님이 앞에 나와가지고 동화를 하고 일하면 막 쥐죽은 듯이 조용해가지고 얼마나 애들이 잘 들어주는지 몰라요. 사모님 박수. 여러분, 저 사모님이 대단히 그런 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몰랐지? <laughs> 진짜 다음에 한번 시켜보세요.
지금 노래 한번 시켜요.
입이 참, 예? 오늘 한번 시켜요.
네.
구연도. <laughs> 참 잘해요. 요즘도 말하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요, 우리 사모님 말하면 왜 할렐루야, 아멘. 네 시간을 들어도요 지겹지가 않더라고요. 하다가 웃제 울제, 나는 웃고 지는 울고. <laughs> 내가 뭐 사모님 말 듣고 울어본 적은 별로 없는데 얼마나 웃기는지 몰라요. 나는요 이야기를 하다가도 억수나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도 재미가 없어요. 우리 김보양 집사님 그것 때문에 맨날 나를 핍박하잖아요.
목사님 만 원.
예? 아, 집사님이라고 그랬어? 아이고 주여. 너 오늘 내 만 원 내놔요. 오늘 내 만 원 내려고 내 지금, 지금부터 내가 만 원씩 다 받을 기다. 예?
아니, 목사님 귀하게 줬는데.
음. 하여튼 또 뭔 이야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왔나? <laughs> 교재, 교재. 딸왜 교재. 그러니까 애들이 왜 세상으로 돌아가 버렸습니까? 세상이 더 좋은 거야. 물론 이제 문화가 너무 발달이 돼가지고 텔레비전하고 막 이 뭡니까 컴퓨터하고 오락기하고 또 뭐예요? 스마트폰 이런 게 막 등장을 하니까 교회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애들을 다 놓쳐버렸어요. 예? 한때는요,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주일학교의 나라였습니다. 따라해요. 주일학교의 나라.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진짜요. 온 천지가 막 주일학교 막, 예? 주일학교 선교원 이랬잖아요. 굉장했어요. 그 시절이 왜 다 가버렸습니까? 가버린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다 뺏겨버렸어요. 예. 이 사실은 우리가 이것을 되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이 젊은 애들을 교회 와서 교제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줄 만한 게 없어요. 이걸 갖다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촥촥 이렇게 막, 어? 차곡차곡 쌓아가야 되는데 그게 목사님들한테 어려운 거예요. <laughs> 제일 어려운 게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교회를 다 떠나버린 거예요. 지금요, 우리 교회야 뭐 원래 젊은이가 없지만은 지금 옆에 큰 교회들이 젊은이가 없습니다. 옛날하고 달라요. 이렇게 뭐 큰 교회들도요, 주일학교가 지금 뭐 수십 명 이래 돼요. 옛날에 예를 들어 화성교회 이 정도 되면은 주일학교가 수백 명, 거의 천 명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제가 모르겠지만은 아마 그렇지 않을 거예요.
애를 안 나네.
지금 그런 데가 없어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다 놓쳐버린 거예요. 다 놓쳐버린 거예요. 에? 코이노니아. 아무튼 우리는 다른 거는 빼버리고 우리끼리 잘 놀아야 돼요. 옆 사람 쳐다보세요. 우리끼리 잘 놀아봅시다. 시작. 정말요, 잘 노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 저는요, 우리 사모님하고 장난을 잘 치거든요. 집에 가면 둘이서 막 장난을 잘 쳐요. 어? 이런저런 막 뭐 여러 가지 뭐 사모님하고 장난칠 게 많잖아요. 그러면요, 재미있어요. 어때요? 어, 그 장난을 치니까 재미있어요. 교회, 교회에서도요, 장난을 잘 쳐야 돼. 어? 농담도 잘하고 잘 놀고, 어? 따라해. 농담도 잘하고 잘 놀고 장난도 잘 치고, 에? 이런 걸 잘해야 사람이요, 사는 맛이 난다니까요. 그래야지, 어, 내가 나 우리 저 서울주사랑교회 다닌다, 어? 이렇게 되지. 아이씨, 교회가 뭐 그래, 교회 재미도 없고 뭐 이러면요, 그건 골치 아픈 거예요.
목사님, 그 이장님 집사님이 즐거웠대요.
누가?
이장님.
아, 이장님 집사님. 나 또 이장님 안다고. <laughs> 아니, 언제 또 이장님이 오신 줄 알고. <laughs> 그래, 이장님 집사. 할렐루야.
오신다고?
다음 주일날 그, 저, 저, 하모니카 연주하는데 초청하세요.
네, 우리 교회 오시라고.
다, 이, 그동안에 그, 요, 연, 연결된 분들 다 오시라고요. 아니, 하모니카 이런 걸 들어보기 힘들어요.
진짜 좋아요.
요즘 사실 다른 거는 들어보기 쉬운지 몰라도 하모니카를 이렇게 들어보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잘하는 연주를. 그러니까 다음 주에 하여튼 막 많이 데리고 와요. 뭔 소리 하다가 이랬지? 아, 교제, 교제. 빨리 교제. 그러니까 우리끼리 잘 놀아야 돼. 잘 놀면은요, 막 이대로 가는 거예요. 에? 이대로 그냥 교회가 앞으로 이 분위기를 깨는 사람들은 쫓아내버려. 아, 쫓아내면 안 돼. <laughs> 쫓아내면 안 돼. 들어와서 같이 어울릴 수 있도록. 그리고 자꾸 분위기를, 교회는요, 교제가 참, 왜냐, 왜 교회가 교제가 잘 돼야 되냐면은 우리 교회를 중심하는 예수가 너무 좋은 분이거든요. 예? 세상 최고잖아요. 교회가 최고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 필요가 없어요. 예수가 있으면요, 이 안에서 내 인생을 다 그냥 살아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잘 놀아야 돼. 어? 뭐 세상 나갈 필요가 없어요. 어디 뭐 커피 마시는데 저 명동 어디 뭐 무슨 뭐 고리타분 카페로 가야 돼요? 어? 그 뭐 갈 필요 없어요. 어디 오면 돼요? 서울주사랑 카페. 다음에 서울주사랑 카페. 뭐 여기 다 있어요. 뭐, 뭐 이야기해 보세요. 내가 다 해줄게. 어? 귤 줄게. 나 내려가서 줄게. 어? 다 있어요. 뭐 커피 뭐 없는 거 없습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어? 춤 한번 출까요?
내 춤 선생 요 우리 저, 정, 정월성 권사님이 모시고 온 그 임인원 집사님이라 권사님이라고요. 춤 선생이 있습니다. 그분 내 다음에 요 오후에 아 좋아요. 일요일 내 권사님하고 이야기해가지고 일월 달이나 이월 달 오후 예배 시간에 여기서 한번 그 춤 한번 그, 예, 그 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그, 그, 저, 저, 뭐냐, 월시 댄싱이에요. 원래 이분이 어느, 대학을 무용과를 나왔어요. 어, 어느 대학? 경희대학교 무용과를 나오신 분이에요. 어? 없는 게 없어요, 교회가. 못할 게 뭐가 있어요? 춤도 춰도 돼. 에? 그러니까 교회에서 놀면 돼요. 교회에서 교제한다 이 말이에요. 그다음에 교회는 교제하는 곳이다. 교회에서 잘 놀아야 된다. 교회에서 잘 놀아야지 세상에서 잘 놀아봐 인생 망치는 거예요. 에? 우리끼리 하여튼 잘 놀아봅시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로 디아코니아. 이거 한번 읽-, 이건 아까 읽어봤고, 요, 요, 다시 내봐요. 헬라어. 네. 디아코니아죠. 요거는 D I A K O N I A. 시작. 디아코니아. 따라해 디아코니아. 디아코니아는 봉사입니다. 따라해 봉사의 사명. 봉사. 따라해 봉사. 어, 봉사의 사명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사명 중에 또 하나가 바로 디아코니아의 사명이에요. 따라해 디아코니아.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한번 내보세요. 읽어봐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왔어요? 섬기려고 왔어요? 섬기려고 왔어요. 우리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섬기는 곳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섬기는 곳이다. 예수님이 섬김을 받아야 될 분이잖아요. 어? 예배를 받으시고 존귀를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경배를 받으시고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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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다 받아야 돼요? 예수님이 받아야 돼요. 그런데 그분이 뭐하러 오셨다고요? 섬기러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어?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디아코니아. 섬기는 곳이 바로 교회라 이 말이에요. 교회는 섬기는 곳이에요. 잘 섬겨야 돼요. 어? 잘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섬김의 사명, 여러분 중세교회가 왜 타락이 됐느냐면은 중세 Roman Catholic Church는요 정말로 교회의 golden age입니다. 어? 교회 무슨 에이지? 황금시대. 교회 황금시대. 왜냐하면 유럽 전체가 기독교 국가였거든요. 그 대장이 누구였어요?
유럽 나라 전체 대장이 누굽니까? 그 당시에 교황이잖아요. 교황. 어? 목사님이에요. 그때는 우리 기독교가 천주교랑 하나였거든요. 그 유럽 전체가 목사님의 지도하에 이 나라가 영국, 프랑스, 독일 전부 흩어져 가지고 한 나라들이요. 전부 다 교황의 지시를 다 받았어요. 예? 그게 유럽의 중세 세계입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세계사에서는 이걸 기독교의 골든 에이지라고 그러고 기독교회사로 넘어오면은요, 다크니스 에이지라고 그래요.
암흑기. 다크.
다크, 어두움의 세계, 암흑기라고 그래요.
암흑기.
암흑기. 따라해 암흑기. 왜 그래요?
타락해가지고.
영적으로 완전히 타락해버려요. 예? 교회가 막 왕들이 막 교황을 숭배하고 막 이래 하니까 막 교황이 뭐 엄매 기사로 이래가지고 막 그냥 교회가요, 막 돈이 넘치고 토지가 넘치고 모든 게 넘치니까 섬김의 자리에서 떠나버리고 그리고 경배를 받는 자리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마르틴 루터한테 한 방 맞게 되죠. 에? 중세교회가 마르틴 루터를 통해서 완전히 거듭나게 됩니다. 그 당시 그 마르틴 루터로 말미암아서 기독교는 따로 떨어져 나오고 천주교는 그때부터 사실은 개혁을 하기 시작했어요. 에? 개혁을 해도 이미 그 속에 잘못된 게 여러 가지가 있어 놓으니까 그 어떤 이 교만한 그 자리를 안 벗어나려고 그래요. 그때 제일 큰 문제가 면죄부라는 게 있어요. 면죄부. 이런 말 들어봤죠?
사기.
면죄부가 뭐예요?
사기.
예. 면죄부, 요런, 이런 걸 갖다가 또 부적 비슷한 건데 이런 걸 갖다가 막 희한한 글을 써가지고서 요거 한 장이면 당신 천국 갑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예를 들어서 우리 외삼촌이 예수 안 믿고 죽었다. 그러면은 내가 그 요 표를 하나 사가지고 외삼촌 이름을 딱 적어주면은 외삼촌이 어디로 올라가요? 천국으로 뿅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사기죠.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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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사기죠. 어? 어떻게 교회가 그럴 수가 있어요? 이 교회가 그렇게 교만하다가 오만 짓거리를 다 합니다. 그리고 딱 천주교하고 기독교가 나눠지고 나서 바, 바티칸 공의회 제이 차 공의회에서 이 교황 무오설을 결정을 해버렸어요. 이미 이제 그때는 기독교는 빠져나온 상태입니다. 기독교는 빠져나오고 나서 교황 무엇설?
무엇을?
무오설. 그게 무슨 말입니까?
교황의 말에
교황은 죄가 없다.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정신 나간 놈들이에요. 어떻게 그런 짓을 해요? 교회에서. 성경을 보는 인간들이. 에? 그리고 성모 마리아 성천설. 성모 마리아 성천했다는 게 성경 어디 나와요?
에? 이런 엉뚱한 짓을 한 게요. 섬김의 자리에서 떨어지고 그 존경받고 높임받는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교황이 받고 교회가 받으니까 교회가 그때부터 뭐하기 시작하더라? 타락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는요, 섬기는 곳입니다. 달리 교회는 섬기는 곳이다. 절대로 영광은 누구한테? 하나님께. 응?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 다해 주 사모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섬기는 거예요. 누구를 섬겨도 섬기세요. 나보다 못한 사람도 섬기고 잘난 사람도 섬기고 무조건 섬기면 돼요. 이게 바로 교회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제가 이 교회의 사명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일 번부터 한번 해봐요. 일 번부터. 일 번부터. 라트레이아부터. 어, 저 위에. 음, 일 번 요 나왔네. 자, 한번 읽어봐. 시작. 라트레이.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예배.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에 케리그마. 따라해. 케리그마. 케리그마는 뭐라고 그랬어요? 전도, 선교, 선교, 케리그마. 그 다음에 삼 번 디다케. 따라해. 디다케. 디다케는 뭐죠? 교육, 가르치는 것. 그 다음에 사 번 뭐예요? 코이노니아. 이거는 뭐죠? 교제. 그 다음에 오 번 디아코니아. 디아코니아는 뭐죠? 봉사. 그러니까 교회 사명은 라트레이아, 그 다음에 케리그마, 그 다음에 디다케, 코이노니아, 디아코니아, 이런 게 바로 교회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이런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큰 은혜 달라고 우리 자신들과 또 우리 교회 금년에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